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9일입니다. 아빠도 봐주세요. 근데 제가 지금 25쪽은 안 읽어가지고 24쪽밖에 안 읽어가지고 25쪽부터 31쪽? 아닌가? 안 맞나? 일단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안 해도 되죠? 그쵸? 자, 잡고 여기 네? 너희들이 모두 자라고 나면 나는 학교로 돌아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거다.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 말이야. 하지만 아버지는 교수가 되는 대신 행정진인 하와이 주교육감이 되는 길을 택했고 부지사 선거에 출마하다가 고배를 마치고 말았다. 다 맞아요, 아빠. 여기 지금 이거 끼워서 그래요. 다 맞죠? 쉬는 아이 아버지는 갑자기 실업자가 되었다. 선거가 끝난 직업 후 어머니는 심장병 때문에 48의 나이로 갑자기 생을 마감했다. 아버지는 어머니를 잃은 슬픔을 끝내 떨치지 못했다. 또다시 재정적인 문제가 쌓여갔다. 일자리가 없었던 아버지의 퇴직금을 찾아서 미 전역에 퍼진 이 아이스크림 프랜차이즈에 투자를 했다. 하지만 결국 그 돈을 모두 날리고 말았다. 아버지는 나이가 들수록 친구들보다 뒤처진다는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했다. 자신의 커리어는 이미 끝나버렸다고 생각했다. 교육감이라는 일자리가 사라지자 아버지는 정체성도 사라져버렸다. 자신처럼 교육에게 뛰어들지 않고 학업을 해서 보육해준 동급생들을 한 아버지 분노는 나날이 커져만 갔다. 아버지의 종종 얼마나 내며 이렇게 말했다. 나는 하와이의 아이스크림을 가르치기 위해 난 인생을 바쳤어. 그래서 내가 얻은 게 뭐야? 아무도 없지. 욕심 많은 친구들이 점점 부자가 되어 가는데 내가 얻은 건 뭐지? 아무것도 없어. 나는 아버지가 다시 교단으로 돌아가려 하진 않은 까닭을 결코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. 아마도 아버지는 빨리 돈을 벌어서 잃은 아빠 꺼졌어요. 꺼진 게 아니고 쓸었어요. 결코 이해하지 못했다. 아마도 아버지는 빨리 돈을 벌어서 잃어버린 시간을 보상받고 싶었던 것 같아. 아버지는 항상 말도 안 되는 계약을 하려 들었고 말솜씨가 뛰어난 사기꾼과 어울렸다. 하지만 단기 25쪽까지만 읽을게요. 아빠 25쪽쯤이요. 근데 제가 좀 목이 아픕니다. 아빠 구독, 좋아요 꾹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. 안 된다고 그러지 말고 꾹꾹꾹꾹꾹 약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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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.